역함수 나왔습니다. 자, 함수 f라는 함수 x에서 y로의 함수가 있습니다. 그놈의 함수가 뭐일 때? 1대1 대응일 때. 자, 1대1 대응은 우리가 뭐라고 했었죠? 첫 번째 1대1 함수가 되어야 해. 이거죠. 1대1 함수. 자, 얘를 쓰면 이렇게 쓰죠. x1하고 x2가 뭐하고 다르다면, 이면 fx1과 fx2의 값도 뭐하다? 다르다. 자, 뭐 정의역이 원소가 다르면 뭐도 그에 대한 함수값도 다르다. 이게 1대1 함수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 공역과 치역이 어떻다? 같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것을 우리 1대1 대응이라고 했었습니다. 자, 집합 y의 원소 각 원소 y에 대하여 fx는 y인 놈을 우리 f라는 함수라고 했을 때 이 x의 원소에 해당되는 무슨 값이 y의 값이 꼭 하나만 존재합니다. 그죠? 자, 이때 y의 원소 y에 대하여 fx는 y인 원소 x에 대응시키면 이 y가 다시 뭐가 되고 정의역이 되고요. Y가 정의역, x를 뭘로 하는 공역으로 하는 새로운 함수를 만들 수 있겠죠. 자, 이러한 새로운 함수를 f의 뭐라 한다? 역함수라고 하고요. 기호로 f의 역함수 또는 f inverse라고 있습니다. 와 같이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f inverse는 y에서 x로 가는 함수입니다. 그러므로 f의 inverse y, y를 대입하면 그때 값이 뭐가 된다? X의 값이 된다라는 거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자, x에서 y로 가는 함수의 반대의 함수를 우리 뭐라 한다? 역함수라고 한다라는 거죠. F inverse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역함수는 무조건 다 있냐 하면 아닙니다. 그죠? 왜냐하면 x에 대응하는 원소가 꼭 y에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1대1 함수이면서 동시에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지만 돼. 그래야지만 되는 거야. 즉, 이 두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는 말은 뭐다? 예, f라는 함수가 뭐가 돼야 된다? 1대1 대응이 돼야 돼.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할 필요 충분 조건은 뭐라고? 1대1 대응이 되어야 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역함수를 구하세요라는 문제를 봤을 때, 자, 이 역함수를 구하기 전에 우리가 1대1 대응인지 먼저 파악하고, 그리고 역함수를 구해야 된다라는 거겠죠. 자, 밑에 내려가서 설명 한번 더 합시다.
자, 설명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f라는 함수가 있어요. x에서 y라는 함수 있죠. 1은 b, 2는 c, 3은 d, 4는 a로 갑니다. 그죠? 자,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뭐 1대1 대응이 됩니까? 자, 1대1 함수도 되고요. 공역과 치역이 같으니까 1대1 대응도 되네요. 그러면 이놈을 뭐 반대로 한 함수 f inverse라고 얘기를 하죠. F inverse. y에서 x로 가는 것. a는 어디로 가? 4로 가고요. b는 1로 가고 c는 2로 가고 d는 3으로 갑니다. 그죠? 그래서 얘도 함수가 됩니다. 그죠? 그러므로 1대1 대응이 아니면 그놈의 반대되는 역함수는 존재할 수가 없겠죠. 거기에 대한 내용이 밑에 보시면 좀 더 자세히 나오네. 자, x에서 y로 가는 함수를 g라고 했어. 1은 b로, 2도 b로, 3도 d로, 4도 a로. 자, 각각의 정의의 원소가 각각 하나씩 대응하니까 함수는 g라는 놈은 함수입니다. 근데 y에서 x로 가는 함수를 봤더니 a는 어디로 4로 가고 b는 어디로 1로도 가고 2로도 가잖아. 자, 요처럼 x의 원소 하나가 하나에 대응돼야 되는데 몇 개? 이렇게 두 개 대응되니까 얘는 함수가 되지 못하죠. 그리고 c라는 놈은 대응조차도 못합니다. 그죠? D는 어디로 3으로 대응하지만, 자, B는 두 개 대응하고 C는 대응하지 못해서 이 반대되는 y에서 x로의 함수는 뭐가? 함수가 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지? 왜 함수가 되지 못하는가는 1대1 대응이 아니기 때문이 되겠죠. 1대1 대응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므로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뭐가 돼야 된다? 1대1 대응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예 문제 한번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f라는 함수는 x에서 y로 대응하는 함수야 라고 했습니다. 1은 b로 가고요. 2는 c로 가고 3은 a로 가네요. 자, 각각 하나씩 대응하고요. 그리고 공역과 치역이 같으니까 얘는 뭐야? 1대1 대응이죠. 그러므로 y에서 x로 가는 뭐도 역함수도 존재할 거야. A는 어디로 갑니까? 3, b는 1로 가고요. C는 어디? 2로 가서 우리가 그 놈의 역함수도 우리가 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네요. 자, 125쪽 봅시다. 자, 그러면 역함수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라는 겁니다. 자, 함수를 나타낼 때 우리 일반적으로 정의역의 원소는 뭐라고 나타내고요? X, 치역의 원소는 뭐라고? Y라고 나타내서 함수를 기호로 Y는 fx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역함수는 보통 우리 이렇게 x는 f inverse y라고 쓸 수도 있지만, 자, x와 y를 서로 바꾸어서 y는 f inverse x와 같이 나타냅니다. 주로 우리는 y는 어쩌고 저쩌고로 나타내잖아요. 그죠? 그걸 우리 함수라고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지 않고 y의 형태로 나타낸다는 거야. 그러므로 역함수를 구할 때, 자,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우리가 하시면 역함수를 구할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주어진 함수가 뭐 1대1 대응인지 확인한다. 1대1 대응이 아니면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역함수를 못 구한다는 거겠죠. 자, y는 fx에서 뭐에 대해서 푼다? x에 대하여 푼다. 즉, x는 f inverse y의 꼴로 나타낸다는 거죠. 그런 다음, 자, x는 f inverse y에서 x와 y를 뭐한다? 서로 바꾸어서 y는 f inverse x로 나타냅니다. 그죠? 이때, 자, f의 치역이 뭐가 되고 역함수의 정의역이 되고 f의 정의역이 역함수의 뭐가 된다? 치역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여기서 x에 대해 푼다라고 했는데 먼저, 자, 2번하고 3번은 서로 바꾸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x에 대해 푼다라고 하지 말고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x와 y를 서로 바꾸어서 y에 대해 정리하십니다. 이렇게 하셔도 뭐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지 x에 대해서 푼 다음에 x, y를 바꿔도 되고요. x와 y를 먼저 바꾼 다음에 y에 대하여 푸셔도 상관없습니다. 라는 겁니다. 자, 함수 y는 x 플러스 2의 역함수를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대로 한번 해봅시다. 1대1 대응입니다. x에 관해 풀면 x는 y-2가 될 거고요. 이놈의 뭐야? x하고 y를 서로 바꾸면 되니까 y는 x-2 이렇게 돼서 우리 역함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다 했죠. 아까 쌤처럼. 자, x와 y를 서로 바꿉니다. x는 y 플러스 2가 되고 얘를 y에 관해 풀면 되니까 y는 x-2 이하에서 이렇게 구하셔도 되겠죠. 자, 편한 방법대로 합니다. 쌤은 두 번째 방법이 좀 더 편하더라고요. x와 y를 먼저 바꾼 다음에 y에 대해서 정리하는 게 좀 더 편합니다. 자, 역함수의 성질 볼까요? 자, f라는 함수가 있어요. x에서 y로 대응하는 1대1 대응일 때 역함수 f 인버스는 y에서 x로 대응하는 함수에 대하여 f 인버스의 인버스는 f이다. 즉 역함수를 두 번 하면 지 자신이 다시 돌아온다라는 거겠죠. 자, f 인버스와 f를 뭐 한 거야? 합성한 거야. 합성한 함수는 항상 뭐가 된다? 자기 자신이 된다. 즉 자기 x 들어간 놈이 다시 나온다. 그 말은 뭐다? 항등함수가 된다라는 거죠. 기억합시다. 요거. 자, 항등함수가 된다라는 것. 항등함수. 자, 뭐와?
역함수와 원래 함수를 합성하면 항상 항등함수, 항등함수와 역함수를 뭐해도 합성해도 항상 뭐가 된다? 자기 자신. 그래서 함수와 역함수의 합성 관계는 항상 뭐다? 항등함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어떠한 두 함수가 있습니다. x에서 y로 가는 함수, g는 y에서 x로 가는 함수일 때 g circle f가 뭐일 때 뭐라면 항등함수라면 이 둘 간의 관계는 서로 무슨 관계가 된다? 역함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뭐가 된다? 역함수가 된다. 자, 세 함수가 모두 1대1 대응이니까 역함수 존재하겠죠. 그 놈의 역함수를 각각 F inverse, G inverse, H inverse라고 했을 때, 자, G와 F의 뭐야? 전체 inverse 역함수는 F inverse G inverse의 역함수와 같다. 즉, 어떠한 합성함수의 역함수는 각각의 역함수를 하는데 뭐 앞뒤가 바뀐다는 거겠죠. 앞뒤가 바뀐다. 이 중요합니다. 마찬가지 세 개를 뭘 해도 합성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도 자리가 바뀐다. 자, 앞뒤 자리가 바뀐다라는 겁니다. 앞뒤 자리가 바뀐다. 기억을 합시다. 자, 아까 쌤이 얘기했습니다. 그죠? 함수하고 역함수를 합성하면 뭐가 된다? 항등함수가 된다. 함수와 역함수의 합성한 결과는 뭐다? 항등함수이다. 자, 어떠한 함수를 뭐 했더니 합성했더니 뭐가 나와? 뭐가 나와? 항등함수가 나와. 그러면 한 놈은 다른 놈의 뭐가 된다? 역함수가 된다라는 사실을 아셔야 되겠죠. 자, 이게 125쪽. 자, 126쪽은요. 125쪽에 대한 설명이 되겠죠. 125쪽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설명 있는가 한번 쭉 우리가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증명을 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1번의 증명은 뭐였습니까? F 인버스의 인버스는 뭐가 된다? F가 된다라는 걸 증명하세요. 이렇게 된 거야. 자, y는 fx의 역함수 정의로부터 우리는 x는 f inverse y라고 쓸 수 있죠. 자, x는 f inverse y에서 역함수의 정의로부터 우리 자, 어떻게 y는 f 인버스의 inverse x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죠? 자, y는 fx, y는 f inverse inverse 둘 다 어떻다? 같다. 그러므로 fx와 f 인버스의 inverse x는 어떻다? 같다. 그러므로 우리 f 인버스의 인버스는 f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2번은요. 각 역함수와 함수를 뭐하면 합성하면 뭐가 된다? 항등함수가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우리가 본다 했죠. 자, 합성함수는 항상 뒤에서부터 들어간다, 그지? 그래서 f 인버스의 fx가 될 거고, 자, 이 fx의 값이 뭐야? Y가 되지. F inverse y가 되고, 그놈은 뭐가 돼? X가 된다. 정의로부터 나오는 거죠. 그러므로 f 인버스와 f를 합성하면 f inverse circle f는 뭐가 된다? 항등함수가 된다라는 거야. 자, 반대로 f circle f 인버스의 y는 자, 뒤로부터 들어가는 f inverse y가 되죠. 이 f inverse y는 우리 뭐라 나타낸다? Fx로 나타내죠. 자, fx는 다시 뭐가 되죠? Y가 되죠. 그러므로 f와 f 인버스의 합성함수 f circle f 인버스도 뭐가 항등함수가 된다. 즉 우리는 함수와 역함수를 합성하면 뭐가 된다? 항등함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봅시다. 3번. 자, F, G circle F하고 F inverse circle G inverse를 뭐하죠? 합성했을 때 뭐가 나오면 항등함수가 나오면 얘 둘이 뭐가 됐어? 역함수 관계가 된다라고 했었죠. 자, 그렇게 해서 했을 때 우리 이러한 뭐는 합성함수는 뭐 결합법칙 성립한다 했죠. 그래서 가운데를 먼저 하는 겁니다. 함수와 역함수를 합성했더니 뭐가 되고 항등함수. 그죠? 자, 그리고 또 바꾸는 거야. 그죠? 뭐 요렇게 둘이 먼저 할 수 있겠죠. 근데 어떠한 항등함수하고 하면 항상 지 자신이 나오니까 G circle I는 뭐가 돼? G가 되잖아요. 그리고 G와 G 인버스를 합성했으니까 다시 뭐 항등함수가 나오겠죠. 그러므로 얘는 항등함수. 그러므로 얘는 G circle F의 뭐가 된다? 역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G circle F의 역함수는 F inverse circle G inverse가 된다. 그럼 세 개짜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증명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역함수의 성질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역함수의 그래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역함수의 그래프. 자, y는 fx의 그래프하고 역함수 y는 f inverse x의 그래프는요, 항상 뭐 y는 x에 대해서 뭐 한다? 대칭이 됩니다. 뭐가 된다고요? 대칭이 됩니다.
자, 함수 y는 fx의 역함수를 y는 f inverse x가 존재한다는 것은 얘가 뭐 1대1 대응이 된다는 얘기겠죠. Y는 fx의 그래프 위에 임의의 점 ab에 대해서, 자, ab를 찍습니다. 그죠? Ab에 대하여 자, b라는 놈은요, 여기다 a를 집어했을 때 b 값이 나오니까 b는 fa가 되겠죠. B는 fa. 그러므로 a는 뭐가 돼? F inverse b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b, a는 역함수 f inverse x 위의 점이 되겠죠. 그러므로 이때 a, b와 b, a를 직선 x, y는 x에 대해서 뭐 하는 거야? 대칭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죠? 그러므로 이 원래 함수 y는 fx라는 함수와 역함수, 얘의 역함수는 항상 뭐에? Y는 x에 뭐한다? 대칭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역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할 때 우리 y는 x에 대칭이 된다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가 많은 문제를 풀 거야. 자, 역함수, 어떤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을 찾으라, 이런 것도 마찬가지. 어떤 함수하고 y는 x의 교점을 찾는 것과 똑같다. 자, 그래서 y는 x에 대칭이 된다. 자, 역함수의 그래프는 y는 x에 대칭이 된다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